오늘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백스윙 갔다가 멈춰주고 1, 2 이렇게 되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비거리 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정연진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네 가지 동작을 준비해 왔으니까 이 네 가지만 잘 따라서 수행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비거리 낼 수 있으니까 이 네 가지만 잘 따라해서 연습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함께 시청하실게요. 오늘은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헤드 무게에 집중을 할 건데요. 헤드 무게를 느끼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 그립을 약하게 쥐시는 거예요. 강하게 쥐시면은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헤드가 가벼운지 무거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약하게 쥐시는 거예요. 그립을 이렇게 약하게 쥐시는데 조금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시면 돼요. 그립을 잡아주시고 흔들어 주는 거예요. 앞, 뒤, 앞, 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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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하면서 스윙으로 연결해 주는 거죠. 공 칠 때 클럽을 들어서 앞, 뒤, 앞, 뒤, 흔들, 흔들 스윙을 크게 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은 그립에 힘이 빠져서 헤드 무게를 더 잘 느끼실 수가 있으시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항상 강하게만 쳐보셨단 말이에요. 스윙을 강하게 하시면 첫 번째랑 마찬가지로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 샤프트랑 헤드의 무게를 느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살살 쳐보시는 거예요. 최대한 가볍게 스윙을 해주시면 샤프트랑 헤드의 무게를 많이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살살, 이래도 안 느껴지시면 샤프트가 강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초보자분들한테 약한 스펙부터 권해드리고 있어요. 약한 스펙을 치실수록 샤프트의 느낌, 헤드의 느낌을 더 쉽게 캐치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힘이 좋으시더라도 항상 가볍고 낭창거리는 채를 치셔야지 골프를 더 쉽게 넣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가볍게 스윙을 해주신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살살 치시는데, 우리가 살살 치시는데 여기서 감속이 일어나시는 게 아니라 1, 2, 3, 4, 5, 6, 7, 8, 9, 10 하면서 가속도에 의해서 공을 쳐주셔야 돼요. 살살 치시더라도 가속도에 의해서.
이렇게 가속도에 의해서 공을 쳐주셔야지 원심력이 깨지지 않고 공을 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아셔야 되는 거는 전환 동작이에요. top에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백스윙 top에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팔이 지면과 수평을 이룰 때 체중이 왼쪽에다 넘어가시면서 헤드가 넘어가셔야지 헤드 쪽에 힘을 집중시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힘을 모아서 전달, 지면과 평행, 그리고 나서 넘기고 나서 힛. 이런 식으로 전환을 해 주실 때 왼쪽으로 먼저 하체를 사용해 주시면서 공을 쳐 주셨을 때 헤드 쪽에 힘을 더 집중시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백스윙 가서 하나, 둘, 땅 이렇게 멈춰 주시는 거예요. 백스윙 top에 가서 하나, 둘, 이렇게 백스윙 top에 가서 하나, 둘 멈춰 주셨을 때 헤드 무게를 더 강하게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하나, 둘 멈췄다가 다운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자고 하면, 첫 번째, 그립을 약하게 주셔서 스윙을 해주신다. 연습 방법으로는 들어서 좌우 스윙을 키워주시면서 그립을 최대한 약하게 주시고 헤드 무게를 느끼시면서 스윙을 해준다. 그리고 두 번째, 가볍게 스윙을 해주는데 가속도를 느껴주신다. 그리고 세 번째, 전환 동작을 확실하게 지어준다. 근데 전환 동작은 백스윙 가시면서 팔이 지면과 수평이 이루었을 때 먼저 넘겨주신다. 그리고 네 번째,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가 스윙을 해준다. 그렇게 해서 오늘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헤드 무게를, 샤프트를 이용한 네 가지 연습 방법을 준비해왔으니까 이 네 가지 연습 방법으로 연습 한번 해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항상 댓글로 채워나가며 영상이 도움되셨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다음 영상 보기까지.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가지 연습 방법으로 비거리가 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연습장에서 연습 많이 해보세요. 연습 많이 하세요.